회사 끝나고 정국이한테 전화했어. 아, 미안하다. 요즘 너 거기 회사에 지금 있어서 좀 사건이 터져서 돈 못 갖고 갈게. 그러니까 아, 막 어쩌고 막 서운해 하더라고. 그래가지고 막 영, 영통하고 막 그랬거든. 영통하고 하고 나도 마음이 좀 안 좋아서 그냥 그냥 돈을 좀 보냈어. 윤찬이한테 돈을 좀 보내고 야 미안하다, 미안하다. 마음이 너무 그렇고 너 요새 육아하느라 바쁘고 막 나도 회사 상황이 이렇고 괜찮아지면 같이 보자.
어, 고마워.
너 애기 있으니까 너네 집으로 좀 가주니까 아 했다고. 그러고 연락 지금까지 안 했어.
이 양파 이빠이 먹을 거야? 어, 양,
걔는 걔는 그렇게 연락 안 해.
고맙다, 친구야.
전화 종종 하고. 내가 거기서 생일때 전화를 못했어. 삼월에 한 번 전화했어. 너, 너 회사 나갈랑 말랑 할 때였어. 그때 딱 전화했을 때, 그때 전화했을 때, 아, 나 뭐, 뭐, 근데 다른 일 하려고 막 그때 얘기하더라고. 뭐 하게? 그러니까. 아, 근데 그때는 그게 결정이 못했어. 아, 지금 생각하고 있어. 근데 그 시점이 아마 너한테 처음 얘기한 그 시점인 것 같아. 그래가지고, 아, 그래도 해봐. 그래도, 야, 저기, 그, 제대 얘기 들어보고, 뭐, 하더만.
네, 여기 같이 넣어주세요.
아, 근데 뭔가, 나도 이제 다른 말 해보려고 했는데 진짜 내가 진짜는 아닌데 막 얼버무리더라고.
네.
깊게는 안 파고. 얘기했지, 야, 다른 애들은 다 그러니까. 야, 진짜 형은 지금 똑같이 일단 형을 가지고 하는데, 아, 정국이는, 아, 정국이는 정국이는 연락은 안 해. 그것도 막 되게 명확하게 대답 안 하더라고.
마늘도 없네?
그건 나야. 왜냐면 내가 정국이랑 같이 그 우리 정국이 집 갔을 때 갔나? 그때 막 거기서 식당에서 치킨 먹고 막 그랬잖아. 홈플러스 가서 막 홈플러스 가고 그 동네에 살았어 내가. 어, 여기 오기 전에. 그래서 내가 전화를 했어. 전화 안 받는 거야. 콜백도 안 와. 그래서 그냥 나도 뭐 나도 그냥 근데 그 당시에 이제 집 옮기고 막 회사도 막 회사도 그 시점에 공장을 이전을 했어.
아, 꺼야 돼요? 아, 꺼, 꺼, 꺼주세요. <laughs> 처음이라.
얼마나 바쁘냐.
어.
그래서 그래서 나 막 가끔 퇴근하면 밥 먹고 막 먹고 술 한잔하고 하다가
아니, 탈 것 같아서 이거 좀 꺼주세요.
연락이
아, 직화 이렇게 미리 다 태서 나오는구나. 어?
쌈을 한번 먹어볼까?
아, 그래서 난 처음에 그냥 번호를 바꿨나 생각했어.
상추에 싸먹어.
아니, 아니. 어. 나도 솔직히 나도 그래.
나 요즘에 그전에는 쌈 잘 안 싸 먹었거든?
아, 아 맞아 맞아. 전화 한번 했다니까.
요즘에는 쌈 잘 싸 먹어.
그래서 그래서 지금도 있는 거지. 아, 정국이가 이렇게 우리 친한 관계를 생각 안 했나 그런 생각도 들어.
네 이빨은 괜찮냐?
어.
어?
왜냐면
이빨 해놨어?
사람이라는 게 자기가 친한 관계라고 생각했으면 먼저 연락을 했을 법도 한데.
앞니 해놨냐고?
언제적 얘기를 하냐?
네, 어?
먹을만하냐? 먹을만해?
몰라요. 선재는 뭐 따로 연락하고 있을 수도 있어.
솔직히 지금 깻잎에다가 쌈을 싸 먹어서 그런지 그 특유의 맛을 모르겠어.
<laughs> 근데 뭔가 정국이가 야, 난 걔 보기 싫어 뭐 이랬을 수도 있고.
한번 그냥 먹어볼게.
그래서 따로 그냥 그 묻고 그냥 안 하는 걸 수도 있고. 이게 진짜 그 원래 친구들이 되게 오래 가잖아.
어.
솔직히 너도 알겠지만 사회에서 만난 친구, 대학 만난 친구, 그 중학교, 고등학교 만난 친구 다르잖아. 느낌이 달라. 사회에서 만난 친구랑은 절대 안 해.
솔직히 작은 가격대는 아니지만 사람들이 그만큼 비용을 지불하고 먹는 거 보면은 맛있으니 먹는 거겠지?
사회, 사회에서 대학 보면 한 백이 있으면 한 칠십, 아, 팔십 퍼센트 아니, 삼십, 삼십오 정도 맞아.
일단
근데 모르겠어. 뭐 대학 친구들은 그래도 그나마 나는 좀 친하다고 생각해.
고깃집에서 연기가 안 나잖아.
친구들 얘기하는데 이렇게 만나면 다 얘기하니까.
음.
고깃집 치고 되게 깔끔하잖아.
그리고 일하는 사람들이
아,
활기차잖아.
다 젊은 사람들이라
얘기를 아니 이름은 엄청 들었는데 얼굴 한 번도 못 봤어.
좀 뭔가 텐션이 좋아.
그리고 뭐 중고등학교 맨날 성국 얘기하더라고. 야, 성국
컨셉 되게 잘 잡은 것 같아.
까놓고 얘기해서 돼지갈비가, 돼지갈비가 맛있으면 얼마나 맛있을 거고 맛없으면 또 얼마나 맛없을 거야.
음. 어? 그래, 다 거기서 거기야.
저런 무아빠의 존재도 되게 중요한 거야.
그럼.
그리고 야채가 되게 신선하잖아.
맞아. 상추가 되게 신선해. 이 집은 이래 구워주니까는 포장도 많이 해가겠다?
일단 여기를 오면서 내가 느끼는 건 <clears throat> 가족 단위로 오기에 되게 좋은 컨셉이라네.
그래서 이런 거를 하려 그래도 많이 먹으러 다녀봐야 돼.
정신 너무 없는 거 아니야? 야, 끊어 뭐하냐? 이러면서 물어보시더라. 그냥 어, 가! 이러고 가는 거야.
뭐 이런 해외가 됐던 어디가 됐던
나도 그래서
이 매운 거 잘 못 먹어서
너가 술 안 먹는 거 아니까 오히려 얘기 안 하는 거야.
오이 또 사라졌다.
아니 근데 이걸 이걸 아니 왜냐면 뭐 이거는 아까 성재 얘기랑 조금 이어지는 얘기인데
안 매운 거야. 매운 거 잘 못 먹지.
잘 먹는데 청양고추는 굳이 즐겨하진 않아.
고기는 잘 먹는데 성재는 약간 너한테 뭔가 이런 거 얘기하는 거 되게 어려워해.
오이 고추야.
너가 이제 약간 성격이 약간 화를 좀 나니까 화를 날 걸 아니까 자기가 이 얘기를 하면 너무 어 근데 걔도 아는 거야. 이제 이런 갈등이 생기면 서로 너무 못 바꾸니까 그랬는데 그래서 약간 자기가 진짜 그런
이런 쌈이 그거에서 참 마음에 들어.
걔가 말을 그렇게 조심스럽게 하는 스타일은 아니어서 못 알아먹어. 어, 존나 잘하는 어? 뭐?
가봤던 고깃집 중에서 쌈이 제일 신선하지.
어, 쌈 진짜 신선해.
아니 아니 서로의 그게 이제 뭐 차이가 있을 뿐이지 잘못이 있는 건 아니야.
에 이게 굽는 시간을 줄이니까 뭐라 그래야 되지? 회, 회전율이 빠르네.
돌아보니 이제
거기가 사람이 굽는 게 아니고 어떤 통에 이렇게 돌아가면서 하는 거 있잖아.
음. 아, 음. 친구야, 나 이거 하고 좀 많이 퍼주면 안 되냐?
있던데.
근데 아, 아, 나, 난 세진 않아, 세진 않은데. 아니, 나는 너랑 이게 트러블이 있었던 적은 없으니까.